안녕하세요. 송산포도 솔뫼농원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양촌 아미노산을 방문하러 왔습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예, 공장에 굉장히 크네요. 말통도 있고 드럼통도 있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들어오셔.
예. 저 아미노산 가지러 왔습니다.
예.
예, 한번 공장 구경 좀 시켜주실래요?
들어오셔. 예.
예, 가봅시다.
한 바퀴 들어오셔.
예. 아, 이게 기계로다가 이 통을 속에 있는 거 저기를 발효되는 걸 더 주는구나.
이게 만드는 과정이에요.
예?
생선을 여기다 갖다 부으면
아, 생선을 여기다 붓고.
싹 갈어.
아, 갈아서.
싹. 믹서로.
예.
저쪽으로 가보세요. 이쪽으로.
갈아서. 아.
갈아서 이렇게 이미 떨어지지.
예, 일로 떨어져.
그럼 EM, 저기 EM.
아, 일로 떨어진다고, 이 속으로?
예, 예.
어.
봐요.
아.
이게 EM하고 이게 섞어.
여기, 아우, 이렇게. 아, 이러면 이 우로 또 올라가, 이게? EM으로? 아, EM하고.
아니, EM은 이제 섞어, 비율로.
아, EM하고 비율을 섞어서.
그럼 이제 이게 펌프요.
아, 어떤 게?
펌프로 이게 펌프.
요게? 아, 통으로 가는 거야, 이동.
아, 통.
통으로 이동? 아, 그렇구나.
예. 이게 EM하고, 그러고 봐요, 형님.
EM하고.
이게 이제 싹 갈아버리는 거예요.
잠깐만. 네.
자.
그래서 그거 뿌려서 생산이 더 많아지고 맛도 좋고 그러면은
예. 고추를 211포기를 심었는데요. 그것을 이제 어떻게 하냐면 간격과 간격은 얼마 떼냐면은 1m 20을 뗐어요. 1m 20을 떼고 제 간격은 40cm를 그것을 이제 심었는데 처음에는 잘 안 되더라고. 아미노산을 쓰지 안 썼었거든. 옛날에는 일반 이제 비료나 이런 걸 썼는데 이 아미노산을 딱 하니 엽면 시비를 몇 번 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색깔이 벌써 틀려.
엽면 시비로.
예, 엽면 시비를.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서로 고추 고리다가 저 분소스를 딱 깔았어.
네.
분소스 알잖아요.
예, 예, 예.
분소스를 딱 깔고서로 아미노산 관계 물 500리터, 500리터에다가 아미노산을 얼마나 나누면 1리터를 탔어.
네.
1리터. 여기에 상당히 진하게 탄 거를 보야지 처음에는 이제.
네.
그래서 이제 그걸 타가에서로 저 모다로 해가지고 품어가에서로 딱 품으니까 이놈이 쫙 퍼질 거 아니에요.
그쵸.
이 고추가 저 고추 걔가 고추 그 중두막까지도 이게 물이 딱 저 분수가 돼가 딱 가라앉더라고. 그런데 그걸 치고 나니까 웬걸 고추 이파리가 반들반들반들하니 그렇게 윤기 안 하고 고추가 연한데 엄청나게 고추가 유난히 말이요. 앞으로 전망이 엄청 좋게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서로 쳐다보니까 고추 자체도 옛날에 아미노산 안 칠 때는 이게 저 태석태석했는데 어쩌면 여자들 치약이 분 바른 거배로 그렇게 그냥 이뻐.
길이도 길어지고.
그래가지고 211포기에서 홍고추를 얼마나 땄냐면 160근을 땄어요, 작년에. 이거 거짓말 같으지요. 이걸 아미노산을 한 번 쓴 것이 아니라 네 번을 썼어.
어, 네.
중간중간에. 그래가지고 서로 이거 안 되겠다. 탄저병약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비만 끝이면 탄저병약을 계속 한 거예요. 하면서 아미노산 위로 치고 밑으로 넣고 계속 그렇게 했더니 여하튼 그렇게 홍고추를 따고 났는데 이제 저 가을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가을이 됐는데 그래도 홍고추가 막 더덕더덕 여러 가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고추가 겁내 흉년했어요.
<laughs> 아유, 10년이죠, 작년에.
이 흉년이라 고추금도 제대로 많이 받고 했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이걸 따서 저 풋고추를 팔아도 이거 돈 많이 할 테니까 풋고추를 따서 팔으라고 해도 나는 안 팔았어. 안 팔고서 이웃집 사람들 와서 하는데 다들 그래. 요거 이만치만 따도 한 팔레트를, 한 컨테이너를 따는 거예요. 이런 고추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아미노산을 내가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니까 무도 심고서도 딱 요렇게 해서 딱 심고서도요. 고랑을 이렇게 놔두고 해서는 하기 힘들으면 비 오기 전에 저 조로에다가
예,
아미노산 500을 타요. 타가에서는 조로를 그냥 고랑이로 쭉 부리고 다녀. 그러면 이게 여기서 착석이 돼가지고 비가 오면 그림이 빨아먹고 빨아먹고 해가지고 무 하나가 거짓말 아니라 작년에 이만했어요.
아니 근데 거기도 아까 그 고추 저 뭐냐 물 500리터에 1리터씩 타신 거예요?
예,
거기도 마찬가지로.
맞아요. 그렇게 실험을 한 거예요.
에, 에,
그렇게 했더니 딴 사람들이 뭘 해서 이렇게 좋냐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도 저 오리도 또 고추 200포기만 지금 신청해놨어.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새로운 그 비료나 무슨 작물 그 저 미생물 같은 거 줄 적에 몇 대 1로 섞느냐가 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이게 나는 이제 여러 가지 딸기도 써보고 고추도 써보고 배추도 써보고 무도 써봤거든요.
예, 아, 골고루 하셨네.
써봤는데 그게 써봤는데 첫째는 뭐냐면 딴 영양제는 많이 쓰면 과잉이 돼가 있어 뿌리가 나간다든가 이래가 실패를 많이 했는데 이것은 내가 볼 때 적절하게 해서 예를 들어서 한 1리터만 쓸 자리를 1리터 500을 써서 한다 해도 뿌리는 안 나가고 뿌리가 잘 내린다는 거.
<laughs> 네.
그 오리는 내 김 사장한테 내가 그걸 얘기했어요. 내가 무를 오리는 크게 길러가 서로 먹든 안 먹든 길러가지고 기술센터로 한번 초안 좀 넣어봐야 되겠다고.
<laughs>
한번 해볼 참이에요 지금.
음.
그러니까 실험을 해봐야 돼. 농사 져도.
아, 그렇죠. 자꾸, 자꾸 발전을 해야지.
예. 예, 발전해야지.
예, 제자리 걸으면은 안 되고.
우리 저기 형님 저기.
얘기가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나는 사실상 그렇습니다. 내가 실험하지 않는 것은 얘기를 못해.
예, 예.
얘기 어떻게 해요? 말만 듣고는 얘기 못해. 내가 실험해본 거 그대로.
일단은 초면에 이런저런 얘기 좋은 얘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 어려운 건데, 예, 예, 예. 예.
아미노산 농사 짓는 동안 아미노산 사러 오셨어?
아, 이건 제가 초고,
아니, 저 친구요. 아,
아, 같이 오셨구나.
예, 예, 예.
아, 아이, 그저거 쫓아가라.
그래서 왔어요.
아.
공장도 좀 보고.